국가대표팀을 모두 다 응원을 하는데 어 이제 오늘 열리는 결승 리그 오브 레전드 팀 제가 굉장히 많이 응원해서 화이팅 응원하겠습니다. <laughs> 어 저는 리그 오브 레전드 이번에 국가대표팀 선수들을 다 좋아하기 때문에 페이커 선수, 케리아 선수, 다 말해야 돼. 초비 선수, 카나비 선수, 룰러 선수, 제우스 선수 모두 다 정말 개인적으로도 좋아하는 선수이기 때문에 오늘 결승 경기 열심히 지켜보겠습니다.
저희도 어제 수영 결승 경기가 있어서 이제 완벽하게 다 지켜보지는 못했는데 일단 중계로 일 세트 이길 때 봤, 이기는 경기를 봤을 때는 저희 다 소리도 엄청 많이 지르고 그리고 두 번째 세트를 이겼을 때는 아, 드디어 선수님들이 해내셨구나 하면서 다시 한번 그 수영 경기장에서 소리 크게 지르면서 네, 같이 기뻐했습니다.
제 주 라인은 일단 정글이고요. 카나비 선수한테 여쭤보고 싶은 게 상대방의 이제 상대방 정글의 위치를 거의 정확하게 꿰뚫고 있는지 그 부분이 되게 궁금합니다.
어, 일단은 팀게임 할 때는 웬만하면 팀원들이 다 와드를 해주기 때문에 상대방 정글 위치를 대충 다 알고 있고요. 하지만 솔로 랭크 할 때는 좀 생각을 많이 안 하면서 하기 때문에 저도 와드가 없으면 그냥 대충 잘 모르기 때문에 랭크 할 때는 사실 팀원들한테 와드를 박아달라고 하는 게 가장 편하게 상대방 정글 위치를 알 수 있는 방법인 것 같습니다.